그런데 예수님은 죽거든요. 이게 기적이에요. 우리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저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우리 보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죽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변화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함무라비 법전이 말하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여러분, 내 눈이 뽑혔으면 다른 사람의 원수의 눈을 뽑아야 돼요. 근데 그 원수의 눈 뽑힌 거 보고서 여러분들이 시원하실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 눈 보면서 자기 눈 봐요. 내가 어떻게 이렇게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는 건가? 용서는요, 철저히 개인적 차원입니다. 용서는 죽지 않고는, 자기가 죽지 않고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제가 용서하기 용서받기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지요. 원래 사람은 복수혈전의 본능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당해봐라, 너도 한번. 내가 죽자, 내가 참자. 이것은 원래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참지 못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욕할 필요는 없습니다. 참기 어떻게 참습니까? 우리는 약해서 다 받아들이고 다 용서하고 이러지를 못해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기적을 내려주셨어요. 그게 뭐냐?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다른 기적이 필요 없어요. 이것 하나면 다른 기적들은 다 시시하고 유치한 기적들입니다. 왜? 어떻게 죽어요? 그리고 어떻게 살아나요? 이게 진짜 기독교의 진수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에게는 죽음보다 사랑보다 겸손보다 희생보다 더 중요했던 것이 외식이었습니다. 사두개인들에게는 죽음보다 사랑보다 겸손보다 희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소위 폼생폼사였어요. 명예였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똑같은 실수를 2000년이 지난 지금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네? 사람들이 말하잖아요. 이중적이다. 차고 넘쳐서 배에 기름이 꼈다고 얘기합니다. 기독교인들 보고서. 여러분, 이것은요, 기독교인에 대한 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기분 나빠하면 안 됩니다. 이 욕은요, 바리새인들에게 하는 욕이고 사두개인들에게 하는 욕입니다. 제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바리새적 기독교인이라면 여러분 기분 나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사두개적 기독교인들이라면 기분 나쁜 얘기들이에요. 기독교를 보고 죄송합니다. 개독교라고 해요. 안티기독교. 예? 무늬만 기독교인이라고 그래요. 인격은 팔아먹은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쫌생이라고 그래요. 이런 말 써서 죄송합니다. 교회 다니면 다 그러냐? 이런 얘기해요. 이런 얘기 듣고 여러분 기분 나쁘면 안 돼요. 왜냐? 바리새적 기독교인이면 기분 나쁜 거예요. 사두개적 기독교인이면 기분 나쁜 거예요. 하지만 정말 기독교인이면 기분 나쁘지 않아요. 왜? 그 말 듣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니까. 그게 왜 기분 나빠요?
죽을 수 있는데. 그래서 부활하는데. 기분 나쁠 이유가 없잖아요. 육체적 죽음 말고요. 우리가 죽어야 예수 안에서 새로운 자가 태어나는 겁니다. 우리 욕심과 교만을 버릴 때 주님이 주시는 겸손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태어나는 기적을 세례받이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born again입니다. 중생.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바리새적 기독교, 사두개적 기독교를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다면 그 누룩을 경계하십시오. 오늘 말씀입니다. 예? 죽음만이 사랑을 만들어내고 구원을 만들어내고 봉사를 만들어내고 헌신을 만들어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시간을 희생시켜야 봉사가 나오는 거예요. 맞잖아요. 여러분의 물질을 희생시켜야 헌신이 나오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다 가지고 갈 수가 있어요? 한쪽은 죽어야 한쪽이 사는 거지. 그렇잖아요. 지난주 타임지에 여러분 보셨습니까 혹시? 아마 8월 18일자로 나올 거예요. 원래 한 두 주 먼저 앞서서 나오니까 표지 모델이 릭 워렌 목사님이었습니다. 기사 읽으신 분도 있을 텐데 이분이 그 기사를 통해서 뭐라고 했냐면 회개를 했어요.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 책 이름이 뭡니까? 목적이 이끄는 삶. 그 책 인쇄만 가지고도요 평생 떵떵거리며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그 정도의 위치에 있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이제까지 내 목회는 정말 실수투성이었다. 잘못했다. 그럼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말을 해야 됩니까? 그분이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요, 이제 나는 새로운 목회를 하고 싶다. 무슨 목회? 다들 나보고 미쳤다고 하는데 나는 이걸 할 수 있다고 믿는다. 가난 퇴치, 에이즈 퇴치를 위해서 내가 이 한번 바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렸어요. 아니 평생 그거 안 해도 살 수 있거든요. 그분 시간 거기다 안 투자해도 돼요. 그 명예 가지고 얼마든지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데 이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걸 말하고 뭐라고 말하냐면 타임즈가 뭐라고 소개를 했냐면 미라클 메이커. 다른 사람들이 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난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예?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다른 차원의 born again이죠. 이분에게 있어서는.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큰교회 목사님, 인세만 가지고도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목사가 나는 이제까지 형식적인 기독교인이었다. 그렇게 용기 있게 여러분 고백할 수 있습니까? 나는 바리새인입니다. 나는 사두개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어요?
못하죠. 저도 자신 없어요. 이제 제대로 살아보겠다. 내 시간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 못 가진 사람들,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저 아프리카의 빈국을 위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죽여버리겠다 선언해버립니다. 이게 기적이에요. 이게 죽고 부활하는 것. 저는 그 기적이 일어나리라고 기대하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적 기독교와 사두개적 기독교를 경계하십시오. 그런 요소들이 얼마나 교회에 많습니까? 두렵습니다. 항상 경계하는 마음으로 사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을 누룩이라고 하셨어요. 기적을 잃은 신앙입니다. 누룩은 조용하고 은밀히 번져가서 부풀게 만듭니다. 기적을 없애버립니다. 무슨 기적입니까? 요나의 표적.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자리를 없애버립니다. 기독교의 기본적인 신앙을 흔들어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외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 기적을 잃고 살지 마세요. 기적을 붙잡으세요. 가시적인 기적을 기대하기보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최고의 기적, 최상의 기적, 이것의 신비를 고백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입니다. 그것을 고백할 수 없다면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종교인입니다. 16장 8절에 믿음이 적은 자들아, 16장 11절 오늘 말씀 깨닫지 못하느냐. 여러분, 오늘 성서에는 아쉽게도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깨닫지 못했다는 말만 나옵니다. 참 묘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표적에 대해서, 요나의 표적에 대한 설명도 안 나옵니다. 제자들은 그걸 알아채지도 못했습니다. 제자들이 그제서야 깨닫고 회개하였더라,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결론이 좋아요. 저는 그렇게 성서가 마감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믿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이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깨닫지 못하느냐? 기적이 이렇게 엄청난 기적이 주어졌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주어졌는데 왜 그 기적을 잃고 살아가십니까? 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적을 품고 사십시오. 그 기적을 이루어가며 사십시오. 여러분을 죽이시고 다시 태어나는 신비를 매일매일 경험하며 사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